또 빵점이네. 어? 내 시험지!
아인슈타인도 울고 갈 만한 이 100점짜리 시험지가 네 것이냐?
아니옵니다.
그럼 이 뉴턴 뺨치는 100점짜리 시험지가 네 것이냐?
아니옵니다.
혹시 이 빵점짜리 시험지가 네 것이냐?
부끄럽지만 맞사옵니다. 제 수학 시험지입니다.
허허, 정직한 아이로구나. 너도 수학 100점 맞을 수 있는 선물을 주겠노라. 레드펜 AI 수학이냐?
수학 정말 싫다.
수학 공부하기 힘들지?
레드펜 AI 수학으로 잃어버린 아이의 수학 점수와 자신감을 다시 찾아주세요. 레드펜 AI 수학.
아버지, 100점이옵니다.
장하구나 내 아들. <laughs>
레드펜 AI 수학.